사랑의 서약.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설레게 하였고 살아간다는 것이 참으로 행복한 일임을 알게 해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것에서 나는 참다운 생의 의미를 찾았습니다. 사소한 거짓말도 하지 않을 것이며 신뢰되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날 믿고 평생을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렵고 힘든 순간이 다가올지라도 언제나 안길 수 있는 당신의 안식처가 되어 늘 당신 뒤에 서 있겠습니다. 당신을 영원히 사랑하고 당신만을 위하며 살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3년 3월 25일 신랑 송정민.
사랑의 서약. 오늘 이 시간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운 시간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쳐 아플 때도 언제나 나의 곁에서 사랑으로 굳게 지켜준 당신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아파하며 두 손 마주 잡고 있던 날들을 항상 기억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을 알기에 어떠한 경우라도 지혜와 현명함으로 당신의 뜻을 존중하며 신뢰하는 마음으로 당신과 함께 가겠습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2023년 3월 25일 신부 배연주.
아들 정민이와 며느리 연주에게 여러 하객분들을 증인 삼아 우선 몇 마디 당부를 하겠습니다. 첫째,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건강한 부부가 되길 기대한다. 건강해야 무슨 일이든 할 수 있기 때문이다. 건강이야말로 인생에 있어 최고의 자산이란다. 둘째, 가족이란 집과 같지만 하우스가 아닌 홈을 만들어야 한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사랑 없이 100년을 사는 것보다 사랑하며 하루를 살겠다는 믿음, 마음가짐으로 살아라. 사랑하는 아내가 기다리는 홈이야말로 지상 최고의 낙원이란다. 작은 일이라도 서로 상의하고 배려해주고 존중해주면 언제나 웃음꽃이 활짝 핀 행복한 스위트 홈이 된단다. 아버지는 매해 다이어리 첫 장에는 이런 글을 써넣었단다. 아내의 웃음이 만병통치약. 셋째, 모든 일이 성실히 최선을 다해야 한다.
모든 것이 때가 있고 대충 해서 될 일은 아무것도 없단다. 봄에 게으름을 피우고 가을에 넉넉하게 추수를 바랄 수는 없다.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말거라. 지금까지 아버지가 40년 직장생활을 하면서 깨달은 노하우를 한다.
신랑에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예, 평생토록 지금 한 약속을 지키며 신부를 한결같이 사랑하겠습니까? 네. 다음으로 신부에게 물어보겠습니다. 앞으로 긴 일생 동안 지금 마음 변치 않고 신랑을 사랑하며 살겠습니까?
네.
이로써 이제 신랑 송정민 군과 신부 배연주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신부 아버지이자 여기 모이신 모든 대표로서 두 사람의 결혼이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